자, 지금 시간이 2024년 6월 1일 토요일 오전 1시 27분, 분석 기준으로는 금요일 SK하이닉스. 자, 이렇게 끝났습니다. 오늘 뭐 하락해서 끝났는데 제가 했던 얘기 중에 뭐가 있었냐면, 이격 불변을 벗어나면 매수 가치가 없다. 보유하시든지 파시든지 맘대로 하세요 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가 이격 불변이고요. 19만 7천원이었을 거예요. 이 위로는 매수하면 안 된다. 골로 갈 수도 있다. 그죠? 그 다음에 상단선이 여기 있었는데 상단선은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끝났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저렇게 이격을 넘어서면 보유 여부다. 더 갈 수도 있지만 밀리면 물린다. 이런 얘기죠. 자, 지금 쓸 수 있는 하단선은 다 쓴 거예요. 예? 다 쓴 겁니다. 이거 보시면 예, 전부 다 썼어요. 근데 이제 양봉으로 마감하면서 어쨌든 하단선이 살아는 있어요. 살아는 있다. 이해되시죠? 예. 근데 이게 사용한 하단선이기 때문에 예, 요 하단선을 쓰려면 저가가 안 깨져야 돼요. 그러니까 저가가 안 깨지면 사세요. 저가가 안 깨지면 사는데 저가가 16만 한 9천원 정도 되니까 지금 위치에서도 상당한 거리가 되는 거죠. 이걸 참고하시라는 거예요. 16만 9천원에 18만 9천원이면 2만 원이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잘못하면 10% 손절해야 되니까 예, 매수를 하시더라도 눈치 좀 보세요. 눈치 보셔야 된다는 이게 저가만 안 깨지면 된다. 저가 깨지면 이거 부러질 겁니다. 그래서 그래요. 자, 여긴 설명을 했죠. 그래서 목표가는 다시 19만 7천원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하이닉스가 다시 상승으로 돌아가면 한 19만 7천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, 주봉은 죽었어요. 주봉은 죽어서 지금 주봉의 상태로 보면 이 정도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이 정도, 이 정도. 예, 한 18만 4,600원? 갭이 없다는 전제하에. 그래서 혹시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요. 자, 지금 미국 증시가 내리고 있어요. 나스닥도 내리고 있단 말이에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내리고 있어요. 그러면 이번 주 저가가 지켜질까? 제 생각엔 안 지켜질 것 같아요. 응? 제 생각엔 주봉의 저가는 안 지켜질 것 같다고. 그러면 이 주봉은 지켜질까? 이 주봉도 안 지켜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저가랑, 아니, 주봉이랑 이 주봉은 지금 상태라면 저가가 깨질 거다. 일봉은 당연히 깨질 거고. 그러면 뭐만 남았어요? 월봉만 남아요. 그러니까 월봉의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최대한 16만 9천원에 가깝게 매수를 하셔야 돼요. 왜? 깨질 수도 있으니까. 안 깨진다는 보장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가실 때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? 주봉이 저가를 깨!
그러면 일단 다음 주는 매수가 안 되는 거잖아요. 다음 주에 매수한다고 해도 18만 4천원 아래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저는 공격적인 매수는 조금 지양하시고 눈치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저가가 깨진다면 눈치를 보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고 해도 등가 기준으로 했을 때도 18만 4천원이니까 공격적인 포지션보다는 눈치를 보시면서 좀 관망을 해보시면 좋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 시가가 만들어지고 나면 다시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